만약 여러분의 두 다리의 힘이 약 20kg 더 강해진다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강력해진 두 다리로 하루 종일 일하기가 편해지고 계단을 오르내리기도 쉬워지며 높은 산도 쉽게 오를 수 있고 페달도 강력한 파워로 밟을 수 있습니다. 착용하는 순간 6개의 강력한 스프링이 여러분의 두 다리에 약 20kg의 강력한 힘을 더해주는 기능성 무릎 도우미 파워렉 스포츠앤 팜.
자, 제가 지금 이 파워렉을 착용을 했는데요. 자, 보세요. 20kg가 넘는 이 물통을 이렇게 들고요. 자, 보세요. 이야! 아주 쉽게 힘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하루 종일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구부리고 앉았다 일어났다 힘들게 일하시는 우리 부모님.
아유, 아유.
무거운 짐을 들고 옮기고 무릎에 엄청난 하중을 견디며 힘들게 일하는 우리 아빠들. 건강을 위해 산행을 하지만 내려올 때 다리가 후들거리는 등산객들. 오래 서 있어 다리가 필요한 분, 자전거 타는 분까지 이 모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이제 더 이상 힘들게 일하지 마십시오. 착용하는 순간 두 다리에 약 20kg의 강력한 힘을 더해주는 기능성 무릎 도우미 파워렉 스포츠앤 팜.
시골에서 힘들게 일하시는 우리 부모님들, 아이 누가 좀 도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젠 염려하지 마십시오.
파워렉 팜. 착용만 하면 힘들고 지치고 연약한 우리 부모님의 두 다리에 강력한 힘을 더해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구부릴 때 두 다리를 든든히 받쳐주고 쪼그려 앉았다 일어날 때 허벅지를 밀어줘 아주 쉽게 일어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내가 장사가 된 것 같아.
이게 바로 효자야, 효자.
산업 현장, 건설 현장에서 이렇게 힘들게 일하시는 우리 아빠들, 짐이 조금 가벼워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파워렉 팜. 착용하는 순간 무거운 짐을 들고 쉽게 일어날 수 있으며 강력해진 두 다리로 걷는 것도 계단을 오르는 것도 가뿐히 하루 일과가 끝나면 피로가 확 달라집니다.
확실히 일할 때 힘이 덜 들고 피로가 훨씬 덜합니다.
등산할 때 다리가 덜 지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또 자전거를 타거나 오래 서 있는 일을 할 때 다리가 덜 피로하다면 얼마나 더 좋을까요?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파워렉 스포츠. 착용하는 순간 든든해진 두 다리, 높은 산도 두렵지 않습니다. 오를 때는 밀어주고 내려올 때는 받쳐주고 산행을 더욱 즐겁고 건강하게 해드립니다.
올라갈 땐 힘이 덜 들고
내려올 땐 다리가 편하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건강을 위해 아령이나 완력기로 이 팔 운동을 하듯이 이 파워렉은 무릎을 튼튼하게 하는 무릎 운동을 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세련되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옷 속에도 오케이, 옷 겉에도 오케이. 손쉬운 벨트식 길이 조절, 누구나 손쉽게 프리 사이즈.
넣고 빼고 스프링의 수를 조절하여 힘의 세기도 마음대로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 발명 특허 제품.
오래 서 있어도 다리가 전혀 피로하지 않아요. 너무 편하고 좋아요.
이 파워렉을 한쪽 다리에만 착용하고 5분만 걸어보세요. 두 다리의 근육 피로도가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착용하는 순간 두 다리에 강력한 힘을 더해주는 파워렉 스포츠앤팜.
파워렉 짱!
무릎의 힘을 팍팍!
고객 감사 할인 행사. 파워렉 2개, 스포츠형 스프링도 6개 더, 고급 주머니까지. 파워렉 고객님들의 성원에 보답코자 파워렉을 69,000원에서 1만원 할인된 초특가 59,000원, 59,000원에 3개월 무이자 혜택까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일상생활이 편해집니다.